얼른 와. 야, 너 다리 쩔룩거려. 큰일 났다. 어떻게 만드냐? 어, 써니 이리 와. 어? 써니야, 얼른 이리 와라. 어, 얼른 와. 이리, 이리. 이쪽으로 가자. 응가해야지. 응가 안 해? 응가 해야 되는데. 얼른 와. 야, 그 또랑이 엄마도 들어가지도 않는데 왜 가? 이리 와, 얼른. 저 안 붙들리려고 그러지, 저거. 아유. 응? 예, 사람이고 짐승이고 속박당하는 거 싫어서 그래. 써니, 이리 와. 어허. 써니, 이리 와. 그 공사 중이래. 이리 와, 얼른. 위험하대요. 이리 와요. 얼른. 어, 얼른 와. 이 녀석이 가기가 싫구만. 놀기는 좋은데 덥고 운동을 하자니 덥고, 어? 예. 가만히 있으면 아빠 가자 그러고, 응? 가기는 싫고, 응? 그런 거지. 응? 어떻게 저기를 저거를 못 건너고, 건너기야 건너겠지만 무서울까? 어? 아이고, 농구장을 한 바퀴 돌았어요. 써니 어디로 가니? 어, 얼른 와. 이리 와. 이제 그만하고 이리 와. 그만, 아빠 간다. 얼른. 써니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어디로 가? 어, 거기는 안 돼. 이리 와. 거기는 안 돼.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야. 이리 와.